가을 묵상 가람 이진숙. 아무것도 오지 않을 것 같이 가슴이 상기되는 건 가을이기 때문일까? 푸르디 푸른 알맹이로 익지 않을 것 같던 감이 익어가고 석류도 빨갛게 익었다. 길 같지 않은 길을 가다가 쓸쓸하게 되돌아오는 날에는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삶의 이유, 확신이 필요했을까? 길이 시간이고 시간이 길이 된다. 은행나무 아래 쌓인 노란 가을을 툭툭 발로 차고 싶은 심정은 시간의 상흔이 욕망을 버린 서정이런가. 떨어진 지금이 절정이라고, 지나온 발자국 하나하나가 절정이었노라고, 절대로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영속 위의 작은 영혼. 항상 제자리를 지키거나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영원이란 없는 거라고. 잠시 혼곤했던 가을이 그리움을 두고 떠나려 하네. 다시는 오지 않을 것 같은 봄을 향한 묵상이런가. 가을에 핀 늦바람이 첫사랑처럼 핀 개나리가. 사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라고 말하네. 추억도 오늘의 단상이고 미래도 내가 사랑해야 할 시간. 과거와 미래가 뒤바뀐 잘못들도 제자리를 찾아주는 건 시간이다. 가을이 가더라도 첫마음으로 처음 같은 작별을 고할 것이니 부디 행복만큼은 고이고이 간직하게 하소서.